예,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복음의 씨앗을 뿌리면 반드시 결실이 있습니다. 그런 주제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복음의 씨를 뿌리면 어떻게 된다고요? 반드시 결실이 있다. 또 놀라운 결실이 있다. 오늘 예수님이 그것을 가르쳐 줍니다. 아, 이 몇 년 전에 예, 김현태 집사님이 일산에 텃밭을 하나 조그만 거 하나 마련해 줘가지고 그다음 그걸 되게 조그맣다고 생각했어요. <laughs> 거기다 실제로 씨를 뿌리고 얘 보니까 조그만 게 아니더라고요. 요마 몇 평이 이게? 일 점 오 평, 이 평? 모르겠는데 잘요. 조그만데? 조그만 게 아니에요. 거기다 씨 뿌리고 다 이렇게 한번 하면 허리가 아파가지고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야, 이게 농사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구나. 그 정말 넓은 밭을 그냥 쫙 왔다 갔다 하면서 어우 하는 분들 보면 대단한 거예요. 정말 그게. 근데 이 씨를 그냥 봄에 가니까 그냥 흙이잖아요. 흙. 아무것도 없어요. 흙이에요. 흙. 저쪽에 가니까 씨들이 뭐 쫙 이렇게 있어요. 뭔 씨, 뭔 씨, 뭔 씨 그래갖고 저도 이제 뭐 하나도 모르지만 거기 씨, 써 있으니까 상추 씨, 뭐 호박 씨, 고추 씨, 뭐, 뭐 이런 씨들을 갖다가 그냥 시키는 대로 뿌렸죠. 또. 어, 뿌렸어요. 이렇게 다. 뿌려가지고 이제 있는데 저게 나을까? 그러고 이제 뿌렸습니다. 근데 어, 몇 주, 한 달 있다 갔나? 뭐 몇 주 있다 하여튼 이게 가봤다 깜짝 놀랐어요. 그냥 다 흙이었는데 아무것도 없었는데 씨를 뿌려놨더니 그냥 저는 그냥 집에서 잠만 잤다 깼다 잤다 깼다 했는데 몇 주에 가보니까 이게 쫙 자라있고 그 다음에 또 한 일, 이 주에 가보니까 거기서 막 열매가 주렁주렁 어, 열렸더라고요. 씨를 뿌리니까 제가 자고 깨고 이러는 사이에 오늘 말씀처럼 나는 어떻게 자라는지 알지 못합니다. 그 씨가 어떻게 싹이 텄는지, 어떻게 쭉쭉 줄기가 올라와가지고 커져가지고 거기서 어떻게 고추가 열리고 뭐 오이가 열리고 막 이 열매가 열리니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이게 열렸는지 저는 알지 못해요. 그런데 씨를 뿌려놨더니 고추씨 뿌린 데는 고추가 막 자라고 상추씨 뿌린 데는 막 상추가 자라고 또 욕심이 나가지고 상추씨를 그냥 촘촘히 쫙. 그럼 어떻게 될까요? 아, 그렇게 뿌리는 게 아니에요. 상추씨 드문드문 뿌려야지. <laughs> 그렇게 나오면 그게 다, 다 죽어버려요. 옛날 집에서는 요만한 그릇을 하나 사가지고 흙을 잔뜩 담아와가지고 거기다가 오십 포기를 심었습니다. 욕심이 나가지고 오십 포기를. 됐을까요? 안 됐을까요? 예, 요만큼 해라 다 죽어버렸어요. <laughs> 거기다가 하나 대여섯 개 심어야 되는데 오십 개를 갖다가 요만해다 심어놨으니 그게 될 리가 없죠. 그래서 이 오늘 말씀 준비하다가 그 생각이 납니다. 지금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이 첫 번째 말씀, 두 번째 말씀 두 개의 이제 비유인데 하나님 나라가 무엇과 같으냐? 두 가지를 설명해요. 하나는 은밀하게 자라는 씨의 비유고 하나는 조그만 씨를 뿌렸는데 엄청나게 크게 자란 이 비유예요. 하나님 나라 복음이 이와 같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한번 이제 이, 이 말씀을 봅시다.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자고 깨어 중에 씨가 나서 자라되 어디에 그리는지를 알지 못하느니라. 땅에 스스로 열매를 맺되 처음에는 싹이요 다음에는 이삭이요 그 다음에는 삭에 충실한 곡식이라.
열매가 익으면 곧 낫을 대나니 이는 추수 때가 이르렀음이라. 아멘. 자, 오늘 씨 뿌리는 비유입니다. 이것도 또 씨 뿌리는 비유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이 사 장에 하나님 나라를 설명하는데 비유로 하나님 나라가 작동하는 방식이에요. 하나님 나라가 작동하는 방식을 비유로 얘기해 주는데 이십육 절에 보면 또 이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림과 같다 그랬습니다. 씨를 뿌림과 같다. 씨를 뿌렸어요. 자, 씨를 뿌렸더니 그 씨를 뿌린 농부는 어떻게 밤낮 자고 깨고 집에 가서 씨 뿌려놓고 그랬겠죠. 저처럼 가서 그냥 밤낮 자고 깨고 그 중간에 뭐 농부가 가서 물 뿌리고 뭐 이게 이런 이런 수고는 여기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 핵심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건 여기 얘기가 나오지 않아요. 하여튼 농부는 씨를 뿌렸어요. 그리고는 집에 가서 자고 깨고 자고 깨고 이렇게 하는데 그러는 중에 농부는 모르는데 어떻게 했어요? 씨가 싹이 나가지고 자라, 자라요. 그런데 농부는 어떻게 그리 되는지를 알지 못해요. 집에 와서 잠자고 깨고 잠자고 깨고 오늘 나가면 싹이 나 있고 어, 그게 또 쫙 자라서 이삭이 돼 있고 거기 보니까 또 막 또 열매가 주렁주렁 맺혀 있고 그렇게 됐다. 그렇게 됐다 이겁니다. 이 말씀의 의미가 뭐죠? 우리가 씨를 뿌리면은 우리는 그 씨가 싹이 트고 줄기가 나고 어떻게 쫙쫙 자라는데 그게 어느새 그렇게 되는지를 우리 잘 모르잖아요. 가서 계속 봅니까? 식물을 연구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거기다 카메라를 설치해놓고 밤새도록 지켜보지 못하니까 식물학자들은 어떻게 해요? 카메라가 계속 보게 하죠. 그래서 나중에 그 카메라를 보고 이게 어떻게 자라는지 연구하잖아요. 그 동물 연구하는 사람들도 동물 서식지에다 카메라 여러 개 설치해놓고 자기들은 가서 자는 거지. 동물이 계속 화면 왔다 갔다 카메라를 찍어가지고 알지 않습니까? 어, 카메라를 갖다 놓으면 알 거예요. 근데 우리 와서 집에 와서 잠자고 깨고 그러는데 하여튼 씨를 뿌려놨더니 그 씨가 싹이 나고 막 자, 줄기가 자라고 열매가 맺혔다. 그게 핵심입니다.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씨를 뿌리면 우리는 모르지만은 우리도 모르는 사이의 핵심은 뭐냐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은밀하게 나도 모르는 사이에 뿌려놓은 씨가 막 싹이 트고 자란다는 거예요. 오늘 핵심은 거기에 있어요. 예수님 가르친 말씀에. 그럼 이게 어떤 의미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복음의 씨앗을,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씨앗을 뿌리면 같은 일이 벌어진다는 겁니다. 같은 일이. 하나님 나라가 이와 같다 그러잖아요. 하나님 나라와 이와 같다. 아, 오늘도 이제 목요일 또 우리가 전도를 나가는데 복음의 씨앗을 뿌립니다. 우리는 몰라요. 이 복음의 씨를 뿌렸는데 우리는 어, 복음의 씨를 뿌렸는데 이 씨를 뿌리고 그게 어디서 싹이 나고 줄기가 생기고 열매가 맺히고 그게 어떻게 되는지는 우리는 몰라.
우리는 뿌리는 거예요. 뿌리는데 여기 중요점이 있어요. 우리는 예수님께서 뿌리라 그랬어요. 그 자라게 하시는 분은 누구예요? 하나님이세요. 그러니까 오늘도 나가서 이제 우리가 열심히 뿌리는데, 아, 이게 우리가 열심히 전도하고 전도지 나눠주고 막, 예? 이렇게 했는데 이 씨앗이 도대체 어디 가서 열매는 맺는지, 이게 자라기는 하는지 몰라, 우리는. 예? 물론 전도를 알 수도 있어요. 내가 데리고 오면은 우리 교회로. 네, 그런 비유는 아니에요. 여기 복음이 작동하는 장식이 얘기하는. 우리는 모르지만은 그 씨를 여기저기 뿌려가지고 막 여기 밭들이 돌아다니잖아요. 사람들이 밭이에요. 여기 세상이. 예? 뿌려지면은 그 우리도 모르, 우리는 모르는 사이에 우리는 뿌려놨지만은 하나님이 그걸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이게 자라게 한다는 거예요. 자라게. 싹이 착 트게 하시고 쭉쭉쭉 자라서 어느 날 열매가 아, 맺게 한다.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여기 씨 뿌리는 자는 아마 제일 먼저 적용한다면 예수님일 겁니다. 예수님. 그죠? 예수님 한 분이 저, 저 갈릴리에 와가지고 하나님 나라 회개하라, 천국이 갖고 왔다, 복음의 씨를 막 예수님 뿌리고 다녔어요. 한 사람이 한다고 에, 우습게 보지 마세요. 한 사람이 한다고. 그 뿌린 씨앗들이 어떻게 돼요? 다 싹이 납니다. 싹이 나고 어, 이게 자라고 열매를 맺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목요전도 나와요. 예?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나오지 않지만은 그래도 한 이십여 명이 나와가지고, 예? 조를 짜가지고 오늘도 다섯 군데 여섯 군데 이렇게 조를 짜가지고 이제 가서 막 전도지 나눠주고 예수 믿으세요 그러면서 전도지 나눠주고 어떻게 대화가 되는 사람 좀 대화도 하고 이렇게 해서 그, 그렇게 하는 것을 우습게 여기지 말라는 거예요. 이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을 몰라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몰라가지고 그럼 우습게 여기 아무것도 가치도 그런 거 왜 안 와? 생각도 같기도 하고, 아, 눈에 보이지도 않는데, 예, 잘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오늘 예수님 뭐라 그랬어요? 그런 걸 우습게 여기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자꾸 어떻게 돼요? 복음의 씨는 뿌려야 돼요. 자꾸 씨를 뿌려야 뭐가 나지. 씨를 안 뿌렸는데 뭐가 나요? 근데 씨는 뿌리면 나요. 자라요. 누가 자라게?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그 핵심이 이거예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는 몰라요. 그냥 뿌렸을 뿐이에요. 여러분 지나서 전도지 않아줬어요. 그러면 여러분 한 사람이 예수 믿고 돌아오는데 그 사람만 전도했을 것 같아요? A라는 사람이 전도해서 교회 데리고 왔어요. 그럼 그 사람이 처음으로 그 복음 듣고 그날 교회 온 것 같아요? 적어도 그 사람한테 전도한 사람이 수백 명은 안 돼요. 수십 명은 될 겁니다, 아마. 가족도 있을 거, 친구, 뭐 어디 친척 한 번에 교회 댕기란 말 자, 오면서 엄청나게 몇십 년 동안 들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씨앗들이 다 떨어져서 어떻게 되는지 몰라. 근데 어떤 A라는 사람이 전도해서 그 교회 나갔어요. 우리는 몰라요, 그거를. 근데 나중에 언제 가면 알까요? 천국에 가면 알아요. 추수 때 가면 하나님이 지금 다 이렇게 이제 걷어들이시는데 보니까 하나님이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 전도해서 교회 데려간 사람도 상주지만 요한복음에 보면 그 사람이 예수 믿게 되는 데까지 그 사람에게 한 번이라도 전도했던 모든 사람이 사실은 다 그 사람을 전도한 거예요. 요한복음에 나오죠? 그래서 이 씨 뿌리는 자가 모두 기뻐하는 일이 벌어져요. 모두 기뻐하는 일이. 그게 전도의 원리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도 열심히 뿌리세요. 예. 아, 내가 못 봤는데 잘하는지? 어, 그렇게 된다 그랬잖아요. 여기 <laughs> 우리 예수님이. 예? 우리 뿌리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 오늘 전도지 받고 그냥 가더니 전도지 받고 에이 뭐야 재수없어. 예수 믿으세요. 탁 저버리 갔을 수도 있어요. 또 저쪽 가서 또 다른 사람이 계속 그러다 그 사람 나중에 교회를 가게 되면은 여러분은 모르지. 모르잖아요. 그러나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싹이 나고 자라 열매가 맺혀요. 알곡이 된 거예요. 하나님 나라 가면은 열심히 뿌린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함께 삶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예수님이 바로 그건데 그걸 알지 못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예? 그래서 전도하다가 좀 안 보이면, 열매가 안 보이면 또 안 나가고, 어, 이거 해나 뭐 하나 그러고 또 안 나오고, 동기유발도 안 되고. 왜 그러냐면 말씀의 기초가 너무 없으니까. 말씀의 기초가. 이런 말씀을 알면 그렇게 하겠어요, 그 사람이? 아, 이게 은밀하게 자라는 거구나. 예수님 마가복음 사 장 이십육 절에 이렇게 설교하셨구나. 어? 그럼 또 동기유발이 되고 말씀을 전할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잘 듣고 배워야 돼요. 씨 뿌리는 비유에서 어제는 집중해서 말씀을 들으라 그랬고 예수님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이게 전도만이 아니라 좀 더 확장해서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한두 사람이 교회를 위해서 기도를 하고, 어? 한두 사람이 주님을 위해서 어떤 기도를 하고 계획을 세우고 이런 일들을 우습게 여기지 마세요. 한두 사람이 기도의 씨를 뿌리고 어떤 계획을 뿌리고 봉사의 씨앗을 뿌리면 이것들이 뿌리면 반드시 어떻게 됩니까? 기도의 씨를 여러분 오늘 여기 나오셔가지고 에? 삼십 명도 채 안 되는 분들이 나와서 기도하는 좀 우습게 보이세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으세요? 아니에요. 우리 예수님 뭐라 그랬어요? 우리 여러분이 나와서 기도의 씨를 계속 뿌리, 뿌리지 않습니까? 씨를 뿌린 건 반드시 나도 모르는 사이에 어디선가 열매를 맺게 돼 있어요. 하나님, 여러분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 우리 교회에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실 줄로 믿습니다. 열심히 기도하시고 열심히 전도하셔서 정말 하나님 나라가 임했을 때, 주님이 오셨을 때 여러분 잘했다, 잘했다, 충성된 종아 하도 들어가지고 귀에 못이 박혔어. 감동도 안 와 이제는. 하나님이 면류관 주시는 그 영광에 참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비유는 우리가 좀 잘 아는 비유예요. 다른 데는 누룩 비유랑 마태복음 십삼 장에는 누룩 비유하고 같이 나오는데 마가복음에는 누룩 비유는 안 나와요. 누룩 비유는 안 나와. 그래서 이걸 그 서양 신학자들은 이 말씀을 보면은 마태복음에는 또 어떤 비유들을 쭉 모아놓고 또 마가복음에는 이런 비유들을 모아놓고 오늘 멈춰 있는 비유가 마태복음에 보면 또 뜨문뜨문 떨어져 있고 뭐 이러, 이래가지고 어느 게 원래 예수님이 하신 말씀인데 누가 편집을 해놨느냐 맨날 이따위 식으로 얘기를 저 신학을 하니까 이 서양의 이 신학자들은 그런 지금도 그러고 있어요. 주석하면 이렇게 쓰고 아무 쓰잘데기 없는. 아니 예수님이 설교를 하시는데 이 비유도 여기서도 하고 저기서도 하고 수만 번 설교를 했을 텐데, 예? 여기서 설교할 때는 이거 이거 섞어서 이렇게 설교하시고 저기 갔을 때는 또 이 말씀만 설교하시고, 아니 뭐 여러 번 그렇게 했겠지 뭐 꼭 한 번만 했겠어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머리가 굉장히 좋다고 그러는데 좀 너무 서양 사람들 분석적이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 좀 멍청한 것 같아요. 내가 볼 때는. <laughs> 멍청한. 아, 제가 설교를 해도, 예, 여러분 이런 말씀은 또 여기서 이렇게 조합시켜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 말씀은 또 이렇게 두 개만 조합해서 하고, 아, 그러잖아요, 설교할 때. 아, 이건 머리가 되게 나쁜 사람들이에요. 자, 삼십 절, 삼십이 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또 어떻게 작동하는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이르시되 너희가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비유하며 또 무슨 비유로 말할까? 겨자씨 하나가 같으니
땅에 심길 때는 땅 위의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심긴 후에는 자라서 모든 풀보다 커지며 큰 가지를 내나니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 되느니라. 아멘. 아, 제가 이 앞에 참, 이거, 이거 겨자 시작하기 전에 앞에 거 하나 더 말해야 되는데 까먹었어. 그게 우리 앞에서 유, 금요일 날은 이제 유치부 전도를 하잖아요. 유치부하고 또 전도부도 나와서 전도부 전도, 어른 전도도 하고 유치부 전도를 하는데, 우리 오시는 옛날에 그 여전사님들마다 맨 처음에 와가지고 음식 만들어 놓고 전도 이걸 왜 하나 그랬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하래니 목사님 하라니까 오는데 이걸 왜 하나 그래 나중에 간증을 해요. 몇 분이 그래요. 왜 하나. 근데 나중에 일 년 지나고 보니까 깜짝 놀랐다는 거예요. 이걸 하다 보니까 일 년 동안 복음의 씨를 계속 뿌렸는데 애들하고 엄마들하고 엄마들하고 친해져. 데려온 할머니들하고 친해져. 꼬마들하고 친해져. 꼬마들이 저기서부터 달려와요. 난 제가 우리 교회 다니는지 안 다니는지 알지 못해. 어떤 아줌마들도 계속 인사하는데 교회 다니는 아줌마들이 착각할 정도로 친해져가지고 나중에 걔들이 유치원에 다 나오고 혼자 와요. 동네에서 꼬마가. 그 교회 간다니까 데리고 와요. 그게 깜짝 놀랐다는 거예요. 깜짝 놀랐다. 그러니까 이 복음을 전해보지 않고 이런 말씀 모르는 사람은 엉뚱한 소리만 해. 믿음이 없어가지고 뒤에 앉아가지고 엉뚱한 부정적인 얘기만 하고. 예. 그 계속 해가지고 유치부가 여기 동네 뭐, 예? 뭐가 있어요. 그런 유치부 애들이 계속 오잖아요. 우리, 우리 교회는 유치부하고 영아부가 많아요. 영아부가. 에, 이 동네 요만한 교회 사이즈에 유치부 영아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근데 많아요. 계속 이제 프로그램도 하지만은, 아, 그런 놀라운 역사 반드시 일어나고. 오늘은 여기 이 겨자씨 비유는 뭐냐면은 굉장히 그 씨는 작은데 특징이 이겁니다. 두 번째 작동하는 방식은 뭐냐. 아까는 우리는 뿌리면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이 어디서 열매가 맺게 한다는 것이고요. 첫 번째 하나님 나라가 작동하는 방식이고, 두 번째 하나님 나라가 작동하는 방식은 그 작은 겨자씨, 씨 중에 제일 작다고 하는 그 겨자씨가 뿌려졌는데 엄청나게 큰 나무가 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 하나님 나라는 그렇게 작동한다는 겁니다. 이 생각해 보세요. 이천 년 전에 예수님 혼자 이 땅에 오셨어요. 겨자씨로 오셨어요. 예수님이 이천 년 전에 생명이 있는 겨자씨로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그 겨자씨 하나를 뿌렸어요. 그 겨자씨 하나가 어떻게 됐어요? 열두 명 제자가 됐고, 열두 명 제자가 좀 이따가 칠십 명 제자가 돼가지고 전도하러 갈 때 칠십 명을 짝지어서 예수님 보내셨잖아요. 예? 또 마가의 다락방에 보면은 예수님 십자가 죽으셨을 때에도 축적이는 다 날아갔어도 백이십 명 예수님 십자가 죽으셨는데 백이십 명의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거기서 기도하다가 오순절에 성령 충만함을 받잖아요. 그 성령 충만한 사람들이 와서 전도하고 삼천 명이 회개하고 오천 명이 회개하고 나중에 예루살렘 대부분 사람들이 회개하고 제사장까지 회개하고 돌아와. 선교를 해야 땅끝까지 가야 되는데 안 가니까 하나님이 그냥 확 환난과 핍박을 줬어요. 여러분 잘 들으세요. 땅끝까지 가라 그랬는데 예루살렘에서만 머물러 있으니까 하나님 환난과 핍박을 줘가지고 환난과 핍박을 그냥 흩어져가지고 전도를 하기 시작하잖아요. 예루살렘과 유대, 유대 지방으로 사마리아 지방으로 그 다음에 땅 끝까지 바울을 통해서 계속 전도하면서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돼요? 조그만 겨자씨로 시작했는데 점점 점점 자라. 예? 생명 있는 겨자씨들을 통해서 우리나라까지 와가지고 선교사들이 와가지고 이 땅에 이 조그만 겨자씨, 그 선교사들 몇 명 스물여섯 살 먹었어요. 걔네들이. 그 사람들이 올 때 참 대단하다고 봐요. 스물여섯 살. 지금 우리나라에 스물여섯 살 먹은 애들 어린애 같아요. 어린애들. 예? 하는 짓이. 스물여섯 살 먹은 애들이, 예? 이 조선 땅에 그것도 바로 몇십 년 전에 예수님 산 잡아다 몇만 명을 목 잘라 죽인 나라 아닙니까? 이 나라가. 예? 거기를 목숨을 걸고 와가지고 언더우드, 아펜젤 이런 사람들 넘어오기 시작해가지고 그 얼마나 보잘것없는 작은 씨예요. 이 땅에. 얘네들이 와서 뭐 될까? 부활절 아침에 저 제물포에 내리면서 그 아펜젤러 언더우드 기도한 내용들이 있잖아요. 여기 저 합정동에 가면은 그 비석에 다 있, 그대로 써 있어요. 그게. 이, 이 어두운 땅에 하나님 부활의 복음이 환하게 비치게 해주세요. 아무것도 없는데 예수님께서 잡아도 목 잘라 죽이던 나라인데 그 기도가 이루어졌잖아요. 복음의 빛이 비쳐가지고. 여러분 인터넷 들어가서 한번 쳐보세요. 그러면 그 비석에는 그 전문이 나와요. 눈물이 납니다. 제가 부활절 때문에 <laughs> 그거 이렇게 설교하려고 한 두세 번 읽어드렸는데 자주 읽어드리고 싶어요. 그 글을. 눈물이 나요, 진짜로. 정말 겨자씨지 뭐 그게 뭡니까? 조선 땅에 뭐 했어요? 어, 대원군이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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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죽이고 그, 어? 이 남인들 숙청하려고 이 서인들이 어떻게 했어요? 남인들 다 죽이려고 남인들로 천주교가 들어왔지 않습니까? 정약용, 뭐 정약전 형제들 통해서 다 죽여버리고 제사 안 지낸다고 다 죽여버리고 뭐 엄청난 그 환란의 나라에 그 이 스물여섯 살 먹은 애 그 몇 명이 주님의 말씀을 믿고 작은 겨자씨가 되자 여기 가서 그리고 왔는데 오늘 이 백 년이 조금 지났는데 큰 한국교회라고 하는 이 나무가 됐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뭐라 하냐면 하나님 나라는 그렇게 작동한다는 거예요. 한 사람이 전도를 해요. 아유, 저거 우스운 것 같아요? 예? 여기 몇 명이 와가지고 오늘 목요일에 한 열대 명, 스무 명 와서 전도하고 나 그 전도 직후에 우스운 것 같아요?
하나님이 이걸 통해서 이 작은 겨자씨들을 통해서 어떻게 한다고요? 큰 나무로 자라게 하는데, 첫째는 여러분 개인에게 적용하셔서, 제가 나무 얘기하면서 그랬죠. 나무는 하나의 나무지만은 그 나무 하나 숲을 이룰 수 있다 그랬습니다. 숲을. 제 방에 가면 오영원 선생님 사주신 그 화분이 크게 하나 있는데, 나무가 있는데, 그 나무가 맨 처음 하나가 이렇게 자라잖아요. 그러니 나무가 또 여기, 여기서 또 싹이 하나 나와가지고 또 줄기가 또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 줄기 하나에 또 쫙 사이드 줄기가 나오잖아요. 그 사이드 줄기에서 또 쫙 또 줄기가 나오고 그 줄기 또 줄기야. 나무를 보세요. 그 나무는 하나가 아니지만은 하나가 아니에요. 나무를 보면 나무는 숲이에요. 나무학자들은. 나무는 숲을 이룰 수 있어요. 자기 자신이. 여러분이 겨자씨가 돼가지고 여러분 한 줄기가 아니라 여러분 안에 많은 사람들을 전도해서 여러분 하나가 큰 나무가 되길 바랍니다. 새들이 와서 깃들고 여기 나오지 않습니까? 그늘이 되고 여러분이 그런, 예? 하나의 작은 겨자씨 같지만은 큰 나무로 이루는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 아현교회에 대해서도 이 꿈과 희망과 소망을 가집시다. 그래서 어 이제 뭐 여기 동네가 바뀌어 몇 년, 한 오 년 후면 아마 여기 뭐 완전히 새 동네 될 거예요. 제가 오 년 후면은 여기 싹 다 그냥 새로운 아파트 막 이제 다 바뀔 거예요. 새로운 사람들이 많이 오고 뭐 이렇게 되는데 뭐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 하여튼 우리는 뭐예요? 우리 아현교회가 작은 겨자씨 같지만은 예, 여러분들 그 겨자씨 안에 있는 여러분들 하나하나가 생명의 겨자씨가 되고 열심히 복음의 씨를 뿌려서 많은 사람들이 와서 안식을 누리고 주님을 만나고 생명을 얻는 그런 큰 나무로 우리 아현교회가 자라는 일에 헌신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에...